아, 뭐해? 왜 이렇게 가까워? 뒤로 좀 빼봐. 아, 왜 이렇게 가까워? 아씨, 그냥 확. 아이, 개화나네 그냥. 와! 넘어질 뻔. 류제홍이 있네. 류제홍은 좀 귀한데? <laughs>
5, 4, 3, 2, 1. 1라운드.
야타다.
상대 위도, 상대 위도.
위도.
야타시그마 찍어놨음. 우리 오른쪽 아래 밀어야 돼요.
트레 뒤에 트레
상대 위도야.
나 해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우리 거. 우리 반.
오, 위도 정면 2층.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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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오! 오! 나이스. 화물 좀요. <coughs> 오씨, 뭐야 저거.
상대 위도 안 바꾼다.
나이스. 하루 종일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대놓고.
위도 정면 그대로? 이거 안 나오는데 오른쪽? 위도 정면? 잘하도 정면. 아, 지금 봐야 되는데. 위도 정면 그대로? 트레 나한테. 빠짐?
위도 필.
우리 야타 해줘. 우리 반? 위도 어딨지?
위도 오른쪽에 반피해요.
트레 뒤에 돌았나? 볼 뒤에 돌았다.
위도 제가 계속 보는 중. 위도 제가 계속 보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반?
트레 저한테 있어요. 트레 저한테 있어.
나 앞에 당겨야겠다.
위도 왼쪽 아래, 위도 왼쪽 아래, 위도 왼쪽 아래.
야, 거점으로 와요, 거점으로.
얘 다 거점 가는데 트레 뒤에 있어요.
위도 왼아래 상대 뒷라인이랑.
트레 비하인?
우리 포인트 쪽 집중 좀. 왼아래 상대 위도 2층 2층 위도.
트레 뒤에.
위도 잡음.
나이스. 딱이다.
애송이 굴려야지.
나이스.
보호막 좀 주겠어?
아, 안 올라왔다. 아, 애쉬다 이제.
바짝 태워드릴게요.
상대 오는 거 마인으로 막을게요. 정면 지금 주방 한 번만.
다 들었다.
오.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트레 정면.
이렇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거. 자리야 이거 개 던졌는데? 재홍아. 야, 앞에 지르자 이거. 홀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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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요?
트레 뒤에? 뭐야 이거. 못 비비지 않을까 얘네?
홀 낙사지점으로 오는 거 제가 볼게요. 일 준비함.
못 비빌 것 같아.
정면으로 오겠다.
방법 받았다. 못 비비네.
점수 1대 0. 5, 4, 3, 2, 1.
그래야겠다. 아, 캐서디
점령하십시오.
상대 레킹 있고. 쭉 찍을게요. 주방 한번.
홀 뒤에?
오른쪽 애쉬 한 밀어놨고.
밀자 이거. 얘네 자리 다 밀렸다 이거.
주방 몇 초예요?
프리필?
주방 가능?
야, 류제홍 잡아. 자리 잡자 우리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거 트레 지하로 가는 것 같은데? 트레이스 under maybe? 홀 뒤에.
예, 이거 붙어서 하죠. 붙어서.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맥크리라 붙어. 아, 예. 오른쪽 나온다. 오른쪽.
애쉬 비트 그 가운데 나온다 이거. 나 잡아야겠다. 애쉬 뒤에?
창문했어요. 보는 중. 볼 찍는 거 빠졌고 오른쪽 자리야불이 나온 거야. 밀자 밀자 밀자.
오! 1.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 자리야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자라컷 자라컷. 애쉬 뒤에?
아직은 반갑군.
좋았어. 야, 오른쪽 갈래요 오른쪽? 오른쪽 가자 이거.
상대 뒤 돌아놨어요.
<coughs> 예, 뒤에 찍어주면 저 나옴. 홀 여기 있음. 방벽 빠지고.
네. 얘네 앞에서 붙어서 안 막는다. 트레 졌어.
그래요? 그러면 나갈게요. 자, 야타필 야타필 2층에.
네, 앞에 붙어서 안 막는다.
야타컷 야타컷. 홀 뒤에?
애쉬 볼게요. 애쉬.
어우 야 씨발. 트래컷? 나 중기야 설마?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마인 왜 여기 있어?
자리 잡을 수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제발 자리 잡아줘 제발. 야씨 이거 야타 오거든요? 질 수도? 야타 화물.
점 쪽에 야타 기다려. 보러 갈게요 지금 1초.
야 추월 뻔했다 우리. 아, 얘 차량김 차량김. 화물에 제발.
야타 낙사지점 쪽에 야타 낙사지점 쪽에.
화물 봐봐 화물. 야 류제홍 잡아 류제홍. 야타 야타. 뭐야 이 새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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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부터.
우리 피해? 뺄게요 한번.
야타 오른쪽에 피해.
야 자리야.
자리야 셀프 없는 거야 피해.
아니 이게 순 안 먹어? 야, 애쉬 왼쪽에. 나이스. 오 나이스. 야야 지하에 볼 지하에 볼 지하에 볼. 동과 얘 지하에 볼인데? 볼필?
꿀밤 피 꿀밤 피.
빠짐? 오케이 이거 가까이서 하자. 우리 힐러공 다 있고 얘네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막을게요.
오른쪽에 야타브리 다 나와요.
Help help here help here help here.
오른쪽에 야타브리 다 나와.
할게요.
오.
아 나 죽네.
근데 안에 들어가면 돼요. 안에 들어가면 다 잡는다 이거.
아 우리 힐러공 기다리면 돼. 힐러공 좀만 기다리면 되는데. 천천히 해볼래요 힐러공?
한번 살아왔어요.
애쉬 왼쪽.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지하에 피해. 자리야 지하 피해.
트래필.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밀자 이거. 얘네 자리 다 밀렸다 이거.
주방 몇 초예요?
프리필.
주방 가능?